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미경입니다. 우리가 우유를 먹어야 되는 이유는 뭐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죠. 우리 우유에는 뭐 칼슘도 많고요, 단백질도 많고, 그래서 매일매일 두 잔씩 먹어야 되는데 다 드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식문화가 많이 변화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먹을거리가 많다 보니까 우리도 우유도 그냥 마시는 것보다 우유를 어떻게 가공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요즘 대세가 우유로 만든 디저트들이 굉장히 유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소개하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그릭 요거트 하면은 요거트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를 중심으로 해서 지중해 지방에서 그 전통 방식으로 요구르트를 만드는 방법이 있대요. 하나는 뭐 농축해서 우유를 천천히 끓여가지고 농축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요거트를 넣어가지고 다시 발효를 시켜서 그걸 수분 유청을 쭉 뺀 다음에 만드는 방법들이 있다고 합니다. 집에서 우리 우유하고 요거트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뭐 그리스의 전통 방식은 아니겠지만 우리 집만의 비법으로 그릭 요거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좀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 발효를 시킬 거기 때문에 그 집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사서 드시는 플레인 요거트 있죠. 그래서 그 플레인 요거트를 저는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일단 요걸 섞어서 발효하는 일반 요구르트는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너무나 뭐 잘 알고 계실 테고요. 이미 많이 소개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요거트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릭 요거트를 만들면 되고요. 요즘은 이제 이런 요구들이 많아서인지 이런 제품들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요거트 만드는 스타터인데요. 뜯어서 그냥 쓱쓱쓱 섞기만 하면 되는 이런 제품도 있다는 것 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래도 뭐 난 집에서 요거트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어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만드는 방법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우유를 뭐 한 1리터 정도 뭐 준비하신다 생각하시면, 우리 뭐 가족 수가 적어가지고 1리터까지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뭐 적게 준비하셔도 되겠죠. 근데 오늘 일반 요거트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그릭 요거트예요. 너무 조금 만들게 되면 나중에 유청이 다 빠지고 나니까 너무 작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으니까 1리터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떠먹는 요거트, 일반적인 플레인, 단맛이 가미되지 않은, 뭐 집에 뭐 떠먹는 요거트인데 설탕이 들어간 거밖에 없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은 액상 마시는 거밖에 없다, 그럼 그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발효가 될 수 있게끔 유산균이 들어있는 제품을 준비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집어 넣으시고요. 얘를 좀 잘 섞어 주시면 돼요.
우리가 40도 정도에서 발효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 온도를 올려주기까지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우유도 냉장고에서 좀 꺼내 놓으세요. 그럼 찬기가 조금 빠지겠죠. 그럼 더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이런 용기에 해가지고 요즘에는 발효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사실 그 날씨가 더울 때는요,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실온에만 놔둬도 발효가 됩니다. 시간이 조금 더디게 걸려서 그렇고, 근데 이제 조금 빨리 그리고 안전하게 빨리 하시고 싶다 그러면 요즘에 요구르트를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이 너무 많죠. 요구르트를 만드는 이런 제조기도 있고요. 뭐 이거를 그리고 나는 집에서 활용하는 방법이 또 뭐 있을까 고민해 보면은 오븐 갖고 계신 분들은 요즘은 발효 기능이라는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요걸 그냥 그대로 오븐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발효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요걸 전자레인지에다 넣고요, 한 2분 정도 돌리세요. 그리고 나면 한 5, 6시간 되면은 몽글몽글하게 요구르트가 됩니다. 또 세 번째 방법으로는 스티로폴. 요즘 택배 많이 시키시죠? 그러다 보니까 택배 박스 중에서 스티로폴 박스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러면 그게 보냉도 되지만 보온도 돼요. 그래서 우유를 살짝 데운 거를 스티로폴 박스에다 그대로 넣어 놔주세요. 그러면 온도가 그대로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발효가 일어나갖고 잘 돼요. 그래서 꼭 뭐 이런 우리 요구르트 제조기가 있어야 된다. 저도 뭐 몇 가지가 있어요. 전기로 쓰는 거, 뭐 이렇게 그냥 물 끓여서 쓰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도구가 없어갖고 못 쓴다 생각하지 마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요거를 이렇게 그냥 준비해 놓고 미리 좀 만들어 놓은 요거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도구가 있어서 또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비율로 제가 넣어서 요거는 이제 아래에 따뜻한 물을 넣어갖고 보온해 주는 역할을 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게 있어서 짠 하고 꺼내 보니까 이렇게 요구르트가 몽글몽글하게 잘 됐어요. 아마 기존에는 여기까지 하셔가지고 많이 드셨을 거예요. 한번 떠볼까요? 자, 이렇게 뜨니까 요거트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럼 또 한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저는 옆에다가 거를 수 있는, 유청을 뺄 수 있는 이런 면보자기 깨끗한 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른 면보 하지 마시고요. 젖은 면보, 물기를 한번 꽉 줘서 축축하게 젖었는데 꽉 짰어요. 여기에다 하시게 되면요, 유청이 훨씬 더 잘 빠져요. 그래서 여기 준비를 해놓고 아래는 이제 물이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좀 송송 뚫려 있는 채 같은 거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에 발효를 시켜 놓은 이 요거트를 넣고 걸러주는 거예요. 급하다고 이거를 뭐 두부 짜듯이 물기를 꾹 짠다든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유청이 빨리 제거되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 시간을 조금 들이셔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아래에 이제 유청이 똑똑똑똑 떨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묶어 놓으신다든지 고무줄 같은 걸로 해 놓으시고, 어느 정도 유청이 좀 빠졌다 하게 되면은 여기에 무거운 걸 좀 눌러 놓으세요. 그럼 유청이 더 잘 빠져요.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 유청 많이 빼고 싶지 않다, 조금 소프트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대로 유청을 빼주시면 돼요. 근데 이왕이면은 실온에서 이렇게 그냥 빼시는 것보다는 냉장고에 들어가면은 온도가 낮겠죠. 그러다 보면은 단백질이라든지 우유가 갖고 있는 지방이라든지 낮은 온도에서 더 응고가 잘 됩니다. 특히나 이제 날씨가 더울 때는 아무래도 실온에 두게 되면은 상할 우려가 있겠죠. 그래서 냉장고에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도 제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요런 도구들도 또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아래에 보시는 대로 이렇게 아주 미세한 망이 있는 요구르트 또 제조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이렇게 하시고, 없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면으로 하시고. 그래서 보니까 유청이 이만큼 빠졌어요. 저 유청은 사실 버리기 좀 아까워요. 그렇다고 뭐 마시지는 않으실 테고 매울 때 많이 먹는 땡땡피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시기는 좀 그렇고 집에서는 이렇게 손이라도 한번 닦아주시면 손이 굉장히 보들보들 고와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게 그릭 요거트예요. 치즈 같기도 하고요, 생크림 같기도 하고요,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요거트 볼이라고 하죠. 요즘에 뭐 이렇게 볼에 다 담았다 해서 요거트 볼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요거트를 담고요. 이 정도 드시면은 뭐 우유 2잔 이상이에요. 그래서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시도록 하세요. 여기에 과일을 저는 오늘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뭐 이런 생과일이 집에 다 준비되어 있지 않잖아요, 항상. 그럴 때는 건과일, 뭐 건포도라든지 크랜베리라든지 뭐 이런 거 집에 있으시다 그러면 이런 것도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뭐 파릇파릇한 이파리 있으면은 민트 같은 거 하나 쫙 곁들여 주시면은 아주 보기 좋게 요거트 볼이 완성됩니다.
K 밀크.